안녕하세요. 쉬즈한의원 신촌점 신예진 원장입니다. 네, 술과 함께 먹는 안주가 살을 찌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술을 마시게 되면 식욕을 조절하는 중추가 마비가 되면서 어, 식욕을 억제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술 먹은 다음날 기억을 해보면 그 전날에 와, 맨정신에는 이렇게 먹을 수 없다 싶을 만큼 엄청 많은 양의 음식을 먹은 경우가 많아요. 술과 함께 먹는 안주류는 보통 탕이나 국 같은 어, 고염분 음식이나 튀김 같은 고칼로리 음식이 많기 때문에 살이 찌기가 쉽습니다. 알코올은 일 그램에 칠 킬로칼로리라고 하는 큰 열량을 내게 되는데요. 이게 탄수화물이 사 킬로칼로리인 것에 비하면 굉장히 고열량이기도 해요. 그래서 알코올의 실제로는 다른 음식들보다 먼저 열량, 그 몸의 에너지로 소비가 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알코올은 몸에 쌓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술을 빈 칼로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실제로는 술을 보-, 먹었기 때문에 그 전에 먹었던 저녁이나 디저트 같은 것들이 소모가 되지 않고 술부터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 음식들이 다 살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주를 먹지 않더라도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.